안녕하세요, 색소폰 닥터입니다. 오늘은 손가락 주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손가락 주법 알기 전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영상을 계속 찍을 수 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손가락 주법은 아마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영상을 조금 늦게 찍었는데 빨리 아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뭐냐 하면은 손목을 써주고 손가락도 이제 내가 연주를 하면서 어떻게 위치를 어떤 느낌으로 잡을 건지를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막 불지 마시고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하시더라도 요거 약간 제가 얘기했던 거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손가락 주법이 도대체 뭐냐, 알려드릴게요. 가장 문제가 뭐냐면 대부분 테너 이게 C 플랫을 누를 때 알토도 마찬가지고요. 손가락을 이렇게 펴서 그냥 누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뻣뻣하게 그냥 이렇게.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시, 라, 솔 안 눌리죠. 솔샵이랑 도샵이랑 여기 다 같이 눌리죠. 이렇게. 그거 안 돼요. 이 상태로 했는데 여기가 같이 눌려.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손가락을 이렇게 구부리거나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C를 누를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는 갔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눌러요. 그러면 안 되죠. 여기 옆에 다 눌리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뻣뻣하게 C까지는 어떻게 눌렀는데 C 플랫을 이렇게 못 눌러요. 이렇게. 이거를 해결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잘 보세요. 시, 라, 솔, 그 다음에 시, 시, 어때? 손가락 변하는 거 느껴지세요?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자, 손가락은 구부려서 눌렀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손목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안 돼요. 이게 못 눌러요. 제대로 못 눌러줘요. 그래서 여기서 시, 자, 손가락을 벌려주고 누르고, 그 다음에 C 플랫 누를 때는 이렇게 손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써준다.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돼. 이렇게 꽉 누르고 있으면은 못 가요. 아, 제 손이 너무 아픈데 이렇게 못 갑니다. 못 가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시라 솔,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이렇게 내려가겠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내려가고 시, 시 플랫, 이렇게 손목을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시, 라, 솔, 시, 시 플랫, 이렇게 손목 이렇게 지금 움직이는 걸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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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자, 이거를 왜 알려드리냐면 진짜 손목을 잘 써야 돼요. 왜냐면 이 고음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자, 고음에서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게 굳어 있으면 안 돼요. 굳어 있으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손목을, 그래서 이 손에다가 힘을 빼라고 하는 거예요. 힘을 주고 있으면은 이걸 자유롭게 못 움직이니까. 네. 그러면 자, 이건 됐고, 자, 그러면 오른손으로 손가락 모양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또 일어나야 됩니다. 자, 오른손 이렇게 보시면 파미레도 이렇게 눌렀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손가락 주법이 어떤 게 있느냐. 자, 첫 번째, 테너는 악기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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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안 벌죠. 손가락을 달걀 쥐듯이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을 핀 상태에서 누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테너는 넓으니까, 예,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테너라고 하더라도 빠른 테크닉을 위해서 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말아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끝으로 누르느냐. 자, 손가락 여기 마디가 있죠. 여기 마디. 끝에 마디. 그 다음에 여기 손톱 있는 부분이 있고, 손톱 부분 쪽으로 이렇게 누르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달걀 말듯이 말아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 손가락 마디 여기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데이브 코즈하고 워렌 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 펄 버튼에다가 이렇게 요 마디로 눌러요. 마디로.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는 게 있다. 여기 오른손도 어때요? 여기 위에 키를 누르려면 손목을 써줘야 되겠죠. 이렇게 손목을 써야 됩니다. 왼손, 그 다음에 오른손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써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근데 이렇게 가려면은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도레바솔라시도, 도레바솔라시도 계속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계속 연습하라고 했죠. 제일 중요합니다. 진짜 하시면은 1옥타브 2옥타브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마는 거, 이렇게 하는 거, 두 가지 방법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왼손도 보시면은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누를 거냐, 아니면은 그래도 여기 마디 쪽으로 해서 누를 거냐, 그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어르신분들이 알아서 선택해서 내가 쓸 수 있는 편안한 걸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손가락 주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셨겠지만 악기를 연주하면서 조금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특히나 뭐 요렇게 누르고 요렇게 말고 이거는 뭐 크게 상관이 없지만, 아까 여기서 C, C 플랫 할 때 이렇게 손목을 쓰는 거, 왜 자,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시 플랫 이렇게 누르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제가 이 손가락 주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연주하시면서 아, 이 손목이 조금 이제 부드러워져야 된다, 이제 부드럽게 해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제가 얘기한 거에 대해서 생각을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지금 악보를 조금씩 만들고 있는데, 지금 제가 영상이 조금 너무 늦게 올려드렸죠? 죄송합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손가락 주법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나는 테크닉적으로 조금 더 향상되고 싶다 그러시면은 색소폰 닥터와 함께 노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조건 도레미파솔라시도 위아래로 계속 빨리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상 색소폰 닥터였습니다. 손가락 주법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할지, 이렇게 할지, 이렇게 할지. 네, 감사합니다.